오늘은 카메라 가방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가방 중에서도 이렇게 옆으로 매는 슬링백에 관심이 있으셨거나 백팩 말고 조금 다른 가방 없을까 하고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이에요. 저도 최근에 알았는데 slingbag은 크로스백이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크로스백은 그냥 한쪽으로 무게가 실리면 어깨에 부담이 많이 가는데 slingbag은 옆으로 맨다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가방을 뒤로 걸쳐서 맨다는 느낌이 있어서 확실히 어깨 부담은 덜했습니다. 사실 이런 slingbag 스타일은 캐주얼하거나 댄디한 느낌과는 거리가 조금 있기 때문에 스타일에 따라서는 선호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확실한 건 편하다는 거. 슬링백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리려는 제품은 노마틱에서 피터 맥키논과 함께 콜라보해서 만든 8리터짜리 카메라 slingbag입니다. 피터 맥키논이 누구냐고요? 캐나다 사람인데요. 사진이랑 영상 유튜버예요. 사진이랑 영상을 한다면 모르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사람이죠. 여튼 가방은 700g인데 어차피 카메라가 들어갈 거니까 가방 무게는 그렇게까지 중요할 것 같진 않아요. 높이, 넓이, 깊이 정보가 나와 있긴 한데 수치로는 딱히 와닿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어차피 카메라를 넣고 다닐 거니까 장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 전에 혹시 canon R3, 니콘 Z9 같은 press body를 가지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지는 않겠죠? Press body는 어차피 안 들어갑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다음 영상에 백팩을 한번 추천드려 볼 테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다시 slingbag으로 돌아와서 보통 70에서 200mm 렌즈가 꽤 크고 길잖아요. 카메라와 결합한 상태에서 이 slingbag에 들어가고도 공간이 남습니다. 제 렌즈는 RF 렌즈라서 캐논의 EF 렌즈나 니콘, 소니 렌즈보다는 조금 짧은 걸 감안하더라도 다른 70에서 200mm 렌즈들도 하나만 넣어 다니기에는 무리가 없을 거예요. 후드는 빼고요. 저는 주로 RF 50mm f1.2 렌즈랑 RF 15에서 35mm f2.8 렌즈를 하나는 카메라에 체결하고 하나는 세워서 이렇게 넣고 다니고요. 길거리 사진을 찍어야 되겠다 싶을 때는 RF 70에서 200mm f2.8 렌즈에 ND 필터만 챙겨서 나갑니다. 카메라 말고 드론만 넣고 다닐 때도 공간이 충분합니다. 제 드론은 최근에 발매한 DJI Air 3가 전혀 부럽지 않은 2년이 넘은 DJI Air 2S인데 drone, 배터리 2개, 컨트롤러가 충분히 들어갑니다. drone 하나 더 들어가겠는데요. Air 3가 얼마였더라? 여튼 DJI에서 나온 drone 가방보다도 더 좋습니다.
장비를 넣는 공간 말고도 공간이 더 있는데요. 가방 내부에서 앞쪽에는 이렇게 카메라 메모리나 카메라 배터리, 필터 같은 각종 액세서리들도 넣을 수 있도록 공간이 넉넉합니다. 특히 이 앞쪽은 가방을 닫았을 때에도 공간이 확보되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카메라 ND 필터 케이스 같은 것들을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넉넉해요. 그래서 카메라를 제외하고도 다른 액세서리들도 많이 넣을 수 있는 가방인데 뭐 이거 다 넣고 다니면 무겁긴 하겠죠. 이 가방이 진짜 괜찮은 점 세 가지가 있는데 가장 편한 건 바로 이 quick latch입니다. 가방을 열고 닫고 할 필요 없이 그냥 안쪽에 달려있는 고무끈을 가방 바깥에 나와 있는 latch에 걸면 가방을 닫을 수 있습니다. 장력도 좋은 편이라서 이 상태에서 가방이 열릴 것 같은 뭐 그런 걱정은 거의 없고요. 이러면 가방을 열고 닫는 게 엄청 편하기 때문에 기동성이 엄청 올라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오랫동안 여닫지 않을 때는 지퍼로 완전히 닫아놔야겠죠. 그 다음으로 와닿는 장점은 재질입니다. 생활 방수 정도는 문제없는 재질로 되어 있고 몸과 닿는 부분은 미끄럽지 않은 재질로 되어 있어서 착용하고 움직임이 조금 있더라도 가방이 마음대로 돌아다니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지퍼 부분의 마감도 꽤 잘 되어 있어서 지퍼 안쪽으로 이물질이 새어 들어올 걱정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 중 하나가 카메라를 손으로 들고 이동하거나 촬영하려고 할 때 가방을 옆으로 매면 은근히 이 가방이 좋은 거치대가 되어준다는 겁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재질이 어느 정도 강도도 있고 해서 가방에 눌릴 걱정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촬영할 때 지지대로 쓸 수도 있고 특히 영상을 찍을 때는 어느 정도 손떨림 방지도 해줘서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참 좋아하는 디자인이기도 하고요. 색깔이랑 디자인을 진짜 잘 뽑은 것 같지 않나요? 피터맥키논 로고도 진짜 멋지고요. 나도 이런 로고를 얼른 만들어야겠어요. 누구 만들어주실 분 없나요? 저도 가방 가지고 정말 많이 고민하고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이 가방을 사고 나서는 다른 가방은 이제 별로 눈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여튼 아주 만족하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해외에서 무슨 펀딩할 때 구매해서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사지는 않았는데 지금은 가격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공식 수입하는 노매틱 코리아 기준으로 24만 9천원이네요. canon 플렉스 강남점에서 만져볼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근처에 계신 분들은 한번 가서 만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판매는 아니고 시착이랑 체험만 가능하다고 해요. 가시기 전에 꼭 전화로 제품이 있는지 체험 가능한지 확인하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제가 최근 2년 동안 가지고 다녔던 가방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노매틱 피터맥키논 슬링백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카메라 가방 중에서 slingbag, 크로스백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의 결정장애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힘을 내서 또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거 괜찮은데?